안녕하세요. 저는 서른 살 중반의 여자입니다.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일 년 전까지만 해도 바에서 일을 했었어요. 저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알코올 중독으로 엄마는 도망가고 아빠와 남동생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지냈죠. 저는 중학생 때부터 알바와 일들을 하며 고등학교도 겨우 졸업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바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바에서 일을 하다 보니 손님들께 존중받지도 못했습니다. 그래도 어릴 적 하던 일보다 두 배, 세 배의 돈을 받다 보니 계속 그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술에 찌들어 있었지만 남동생은 끔찍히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항상 돈을 요구하셨죠. 저는 못했지만 동생을 공부시키기 위해 아둥바둥 돈을 벌었습니다. 그동안 저라는 존재가 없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이 일을 하다 보니 만나는 사람들도 다 비슷해지더라고요. 예전에 있던 학창시절 친구들도 없어졌고 남자친구라고 만나는 사람들도 멀쩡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와 비슷하게 저는 존중도 사랑도 몰랐어요. 저에게 막대하더라도 제가 사랑하고 전부 다 해주는 게 사랑인 줄 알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출근에 늦어 빨리 가려고 택시를 탔습니다. 그런데 급한 마음에 그 택시에 가방을 두고 내려버렸습니다. 출근해서 갈아입을 옷은 가방에 놔둔 채로 저는 후줄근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순간 아차 싶어 두고 내린 걸 아는 순간 바로 카드 회사를 조회하고 택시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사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저는 마음이 급해 친절하게 대하지도 않았는데 친절한 목소리로 걱정 말라시며 이쪽으로 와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기사님의 친절함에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만나보니 저와 나이가 비슷해 보였습니다. 사례금과 커피를 드리려고 했는데 더웠는데 고맙다며 커피를 받고는 사례금은 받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이 베풀면 돌아온다고 얘기를 하시고 가버렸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 기사님의 말이 계속 떠오르며 기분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느 날 바에서 진상 손님 때문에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저도 취해버린 날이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택시를 불렀는데 그 가방을 두고 내린 택시 기사님께 전화를 한 것이었습니다. 가방을 잃어버리던 날 기사님을 택시라고 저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취해서 저는 기억도 없었는데 다음 날 일어나서 상황을 알았습니다. 그 택시 기사님께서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다는 것을요.
아침에 일어나 핸드폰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바로 기사님께 문자를 죄송하다고 보냈습니다. 바로 답장이 와서 그럴 수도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며 답장이 왔습니다. 분명 생긴 것도 제 스타일이 아닌데 그때부터 그 기사님의 얼굴이 아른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감사의 인사로 밥을 사겠다고 하며 자연스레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에게 제가 일하고 있는 직업에 대해 이야기를 제대로 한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대충 얼버무려 제가 다니는 술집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당장에 일을 관두고 저희 집의 생계를 끊을 수도 없었고요. 근데 이 남자는 제가 이제껏 알던 사람들과는 정말 달랐습니다. 어쩌면 이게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저만 못 누리던 삶이었을지도 모르죠. 성실하고 소박한 그의 모습에 저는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 모습이 멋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좀 이르지만 둘 다 서른 중반이기에 자연스레 결혼을 이야기했죠. 저는 어떻게 제 직업을 이야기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관둘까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 어느덧 남자친구의 가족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네 집은 부유하진 않지만 정말 마음만큼은 부유한 사람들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너무 좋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잘 마무리되어가고 있는데 남친의 동생이 집으로 들어와 저에게 술집 여자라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제가 잘못 들었나 멍해져서 남자친구의 동생을 봤는데 그렇게 경멸하는 얼굴은 처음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 동생의 팔을 잡고 소리를 지르며 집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러면서도 남친의 동생은 어디 술집 여자 주제에 자기 오빠랑 결혼하려고 하냐며 고래고래 소리쳤습니다. 남친 부모님과 덩그러니 남은 저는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저는 불안해 미칠 것 같았고 눈물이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스스로 인정하였습니다. 역시 나는 행복해질 수 없구나 하며 자리를 일어났습니다. 시댁 부모님들은 무슨 일이냐며 앉아 있으라고 했지만 저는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그날 밤 남친은 제게 수도 없이 전화했고 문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지 않았습니다. 볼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죠. 어릴 적부터 사람들이 저를 경멸하는 얼굴은 수도 없이 봤지만 제가 사랑하는 사람의 그 얼굴은 볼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의 집에 찾아와 울며 말했습니다. 자기도 다 알고 있었다고, 하지만 저를 믿기 때문에 기다렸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이런 사람이 세상 어디에 있냐고 할 수 있지만, 네, 저는 그만큼 복받은 사람이었나 봐요. 그런 남자를 만났습니다. 저희는 그날 밤 서로를 안고 함께 엉엉 울었습니다. 이제껏 살아온 삶이 이 사람 덕분에 떳떳해졌습니다. 남친은 시댁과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혼인신고를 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떳떳하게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남편 덕분에 술집에서의 일도 그만두었죠. 저는 술집만큼 벌지 못하지만 식당의 주방에서 일하며 남편을 따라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식당은 주방과 화장실이 옆에 붙어 있어 손님들이 지나다니며 주방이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누가 저를 봤는지 신우가 식당으로 뛰어들어와 제 머리채를 잡았습니다. 손님과 사장님 모두 있는 자리에서 술집 여자 주제에 오빠를 꼬셔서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냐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도 저 나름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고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었고 저도 여자입니다. 너무나도 부끄러웠고 제 처지가 한심했습니다. 하긴 저라도 끔찍하게 사랑하는 제 동생이 저 같은 여자와 결혼한다고 하면 가족을 버리고 도망가 그 여자와 산다면 미쳐 돌아버릴 것입니다. 특히나 제 남편과 같이 정말 좋은 사람을 감히 제가 만날 자격이 있을까 생각이 들며 식당에서 신우에게 두들겨 맞으며 신우가 미우면서도 제 모습 같아 엉엉 울었습니다. 그렇게 진정이 되지 않아 경찰과 시부모님, 남편 모두 오고 그날 식당은 운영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저 때문에 문을 닫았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집에 먼저 가 있으라고 하고 시댁에 갔습니다. 저는 집에 홀로 남아 생각했죠. 이렇게 좋은 사람이 나와 만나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내 불행이 남편에게도 전해진 것이 아닐까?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던 우리의 집은 지금은 어느덧 살림살이로 꽉 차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왜인지 다시 눈물이 펑펑 났습니다. 그리고 신우의 울던 모습이 생각나며 남편을 떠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 생각으로 바로 미친 듯이 짐을 싸기 시작했죠. 남편이 행복해질 수 있다면 저는 단칸방이든 고시텔이든 심지어 끔찍했던 아버지와 다시 살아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내 팔자다 생각하며 받아들이기로 했죠. 그때 현관문 비번 소리가 들리며 문이 열렸습니다. 남편은 제게 다가와 괜찮아 라고 한마디 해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남편은 제가 짐을 싼다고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집을 하나씩 치우기 시작했죠. 저는 그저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고 바닥을 보며 울었습니다. 분명 그는 내가 없으면 행복해지겠지만 남편 옆에 있고 싶었습니다. 이기적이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남편의 얼굴을 보니 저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날 밤 제게 걱정하지 말라며 자신이 다 해결했다며 너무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이런 일 절대 없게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가 더 떳떳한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죠. 과거가 사라지진 않지만 앞으로는 절대 부끄러운 짓 하지 않으며 살겠다고요. 그렇게 긍정적인 마음을 먹어서일까요? 신기하게도 아무런 능력도 없는 저에게 새로운 직장이 생겼습니다. 콜센터 업무로 손님을 만날 일도 없어 신우 걱정은 덜고 그렇게 남편과 저는 다시 한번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일을 갔다 오면 남편이 밥을 하고 함께 집안일을 하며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에 돈 붙이는 날도 아닌데 웬일로 동생이 전화를 했길래 받았습니다. 너무 반갑게 전화를 받았는데 동생은 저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네 시누가 저희가 연락이 안 되니까 이번엔 제 동생에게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제 동생은 제가 술집에서 일을 하며 돈을 벌어 집에 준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술집에서 일하며 돈을 벌었다는 것을 알게 된 동생은 저에게 너무나도 상처되는 말들을 쏟아부었습니다. 술집, 그게 언제까지 저를 힘들게 할까요? 언제까지 그 꼬리표가 저를 따라다니게 될지 무서웠습니다. 떳떳하게 돈을 벌지 않았지만 동생을 위해 했던 모든 일들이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가며 너무 화가 났습니다. 몰라주는 동생에게도 이런 인생을 살게 된 저에게도 시누는 제 동생에게도 더러운 것이라며 저와 싸잡아 동생을 욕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시댁도 친정도. 남편과 저는 우리가 좋아서 한 결혼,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과거는 이제 뭐든 상관없습니다. 불쌍한 제 동생은 관련도 없는데 저 때문에 욕되는 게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시누를 찾아가 시누가 했던 것처럼 머리채를 잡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네가 뭔데 내 동생한테 뭐라 그러냐면서 내가 부끄러웠어도 내 동생은 부끄러운 짓 한 번 한 적 없다. 당황해하는 시누의 모습을 보니 저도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튼 다시 그런 일이 생기면 이 정도로 끝나지 않는다며 으름장을 놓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일을 벌이고 나니 내가 잘한 건가 싶기도 하고 후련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녁이 다 되어 저녁을 해두고 남편을 기다렸지만 남편은 오지 않았습니다. 올 시간이 한참이나 지났지만 연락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내가 잘못했구나 느꼈습니다. 남편은 그냥 화내는 일은 없었습니다. 저는 시누에게 연락했습니다. 죄송하다고 빌고 빌었습니다. 시누는 남편이 시댁에 와 있다며 답장 하나 오고 아무런 답장도 해주지 않았어요. 제 인생은 왜 이런 걸까요? 남편을 만났던 시간들이 모두 꿈 같았습니다. 이전엔 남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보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남편이 나를 떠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저를 너무 불안하게끔 만들었습니다. 미친 듯이 남편에게 전화했고 그러던 밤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로 그쪽으로 달려나갔는데 남편이 아닌 시누가 서 있었습니다. 심장이 철렁 가라앉으며 미움과 죄책감이 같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시누는 제게 점점 다가왔고 제 잘못을 인정하기에 제가 흥분하지 않겠다고 생각했죠. 걸어와서는 식탁 의자에 아무 말 없이 시누는 앉았습니다. 평소와 너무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게 미안하다고 시누가 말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만 껌뻑였습니다. 그리고 시누는 제게 앉으라고 말하더라고요. 저와 시누는 처음으로 소리를 지르지 않았고 서로의 얼굴을 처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시누는 평소와는 전혀 다른 얼굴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뭐라도 마실 것을 내주려 했는데 바로 시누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다 들었어요. 술집에서 일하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많은 상황들이 언니를 그렇게 만들었겠죠. 그걸 알지만 저는 저희 오빠를 놔주면 좋겠다는 생각에 언니를 너무 힘들게 했어요. 미안해요. 우리 집은 대단한 거 하나 없는 집안이에요. 그런데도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은 어느 가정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우리 오빠 돈은 많이 못 벌지만 누구보다 마음 따뜻한 사람이고 성실하고 소박한 사람이에요. 언니도 그걸 알고 있겠죠? 시누는 이렇게 얘기하면서 울먹이기도 하고 피식 웃기도 하며 자신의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너무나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신우는 이야기했습니다. 오빠는 저희 둘한테 화가 났어요. 저는 저희 오빠가 가족들과 연을 끊고 사는 게 정말 싫어요. 그렇다고 언니를 받아주고 싶지도 않아요. 그래도 제가 이제껏 했던 행동들은 정말 잘못했어요. 응원은 못해도 앞으로 미워하진 않을게요. 아, 그리고 저희 오빠 지금 여기로 오는 중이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낮에 그 일 있고 오빠한테 전화를 했는데 우리 집으로 달려와서는 언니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언니도 오죽하면 저한테 찾아와서 그랬겠는지 알고 있어요. 미안해요. 신우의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저는 남편이 여기로 온다는 사실이 너무나 좋았어요. 그리고 신우는 어느 정도 저를 이해해주는 것 같아 너무 고마웠죠. 그렇지만 오늘 남편이 없는 끔찍한 하루를 겪고 나니 남편 없이 사는 건 정말 불가능하겠구나, 정말 끔찍하겠구나. 신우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남편을 포기할 순 없겠구나. 저는 신우에게 고마워요 한마디 했습니다. 신우도 정말 미워하고 저를 힘들게 했지만 이렇게 찾아와줘서 이야기를 해주니 고마웠습니다. 관계의 첫 발을 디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신우는 한숨을 한번 쉬고는 가볼게요 하고는 집에서 나갔습니다. 조금 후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남편을 보자마자 안도감과 지친 마음과 행복한 감정이 함께 들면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남편은 늘 그랬듯 다정하게 저를 부축해 주었고 저희는 마주보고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남편은 아무리 연을 끊고 지내기로 한 동생이었지만 제가 함부로 대한 것에 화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야기를 듣고 보니 제 동생에게 그리고 저에게 그런 행동을 한 자신의 동생이 이기적으로 보였답니다. 그리고 제게 사과를 해야 한다고 했고 오해들과 미움이 쌓여서 서로를 너무 힘들게 하는 이 관계들도 싫고 모두 행복해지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저를 다시 믿어줬죠. 그렇게 저희는 돌아 돌아 저희가 함께 꾸렸던 이 집에 함께 앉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변할 수 있었던 것도 저라는 존재를 챙기지 못한 채 살아온 날들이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람은 얼마나 좋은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정말 많이 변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모든 상황이 좋아진 것은 아니지만 저희는 진지하게 아이를 이야기 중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했던 시댁도 간간히 남편은 들리고요. 저도 계속 회사를 다니며 돈도 조금씩 모으고 있고 이렇게 돈 버는 것에 대해 감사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남편도 저와 인연을 갖게 해준 택시 운전을 계속하고 있고요.
작지만 저희의 시간에 따라 물건이 가득 채워진 집도 아직 그대로고요. 여기서 저희 둘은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 동생에게 남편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동생에게도 좀 미안한 게 동생은 신우의 전화를 받기 전까지 이렇게 좋은 남편이 있는 줄도 몰랐으니까요. 동생은 시간이 지나 저에게 술집에서 일했던 것에 대해 너무 나쁘게 이야기해서 미안하다고도 했습니다. 자기도 다 알면서 모른 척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남편에게도 너무 고맙게 생각한다고 하네요. 남편에게 아버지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몇 번 없었는데 이제는 조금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자신에게 자신이 없을 때는 집안 이야기하는 것이 부끄럽고 뭔가 제 입이 열리지 않았는데 이제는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아버지에게 제대로 소개해 준 적은 없지만 언젠가는 소개시켜드려야겠죠. 아버지가 밉지만 그래도 하나뿐인 가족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은 저와 같은 일이 생기지 않도록 아이도 정말 사랑해 줄 거고 부족함 없이 키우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정말 제 인생에서 영화 같은 남자를 만나 제 삶 전체가 변화하였습니다. 앞으로 정말 행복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이런 글을 쓰게 된 이유도 모두가 힘든 시기에 힘든 삶을 지나고 있을 것이지만 저같이 불행한 사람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모든 분들 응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일 년 동안의 일들과 제가 살았던 날들이 이 글을 통해 완전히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때문에 모두 힘들겠지만 행복하게 살아요. 감사합니다.